Twilight라는 건 뭐냐면 미국 그 영어로 얘기하면 어스름, 밤이 이제 어스름하게 찾아온다는 twilight입니다. Twilight 전문 용어는 이제 그 골프 칠 때 많이 해요. 오후 네 시 정도에 골프 치러 가면 야간. 위클리 엔터테인먼트에서는 첫 번째 소식으로 하, 우리나라의 그 엘에지의 여왕 하면은 이미자 씨입니다. 이미자 씨. 이미자 씨의 그 노래는 뭐 수없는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동백아가씨, 뭐 기러기 아빠, 뭐 황혼의 엘에지 여왕 이미자 씨인데, 그 이미자 씨에게는 딸이 하나 있었습니다. 딸이 정재현 씨는 뭐 저하고 벌써 삼십여 년 이상 그런 교류를 가져온 사이이기 때문에 재현 씨도 K 승낙을 했고, 재현 씨 그 일본 소속사 이츠키 히로시의 여동생이 정재현 씨 매니저를 하더군요. 그래서 일본 가서 다 만났는데 그렇게 됐고, 또 어머니도 또 정재현 씨 공연에 완전 뭐 찬성하는 그 깃발을 들고 엄마도 좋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어, 안녕하세요.
예, 예.
린다 유예요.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린다 유 씨는 국내외 정계, 재계 로비스트입니다. 로비스트. 확실한 로비스트로 인정받은 린다 유 씨는 끄램드라끄램 회장이고, 그 다음에 옛날에 이제 국내 화성인 바이러스에서 외계인으로 등장해가지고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어요.
음.
그, 거기서 이제 화제를 일으켰어요.
네네.
거기서 어떤 화제를 일으켰죠?
네네. 김구라 씨의 가슴 속에 있는 부적을 그 보게 된 거죠.
어, 예. 신통력이네요. 신통력.
그렇죠.
어.
저도 모르게 그 부적이 보이면서 어, 그 자리에서 녹화하던 그 티비엔 사장님부터 그 기자님들, 제작자분들이 보시고 그 다음 날 센세이션이 일어나서 네.
예. 아, 그랬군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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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세이션이, 예. 그 롯데 그 시그니엘도 사셨어요. 그거 한 백억 가는데.
음, 네.
그 신동빈 회장님 앞집에 살았어요?
신동빈 회장님이랑은 엘리베이터도 수없이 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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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자주, 자주 만나고. 거기 아무나 못 들어가잖아요.
야, 정말 셀카도, 아니 정말 신동빈 회장님은 성격이 얼마나 좋으신지요.
보안이 철저해가지고. 아, 그래요.
사실은 누가 그렇게 재벌이 셀카를 찍는데 엘리베이터에서 누가 그거를 허용을 하겠습니까?
어? 안 찍죠. 그러니까 린다니까 그게 가능한 거죠.
쓰리, 투, One change. 각선미가 예뻐요.
자, 브루클린 브릿지입니다.
아우, three, two, one change.
야, 브루클린 브릿지에 오니까 린다 씨 표정이 여기 그 핫팬츠 바람으로 많이 걸어 다니셨죠?
네. 체인지 다. 네, 핫팬츠예요. 제 다리는 진짜 백억 원을 제가 호가하는데 보험을 들 거예요.
예. 야, 아이고, 예. 어, 들어야죠, 보험.
기네스북에.
예.
네, 들 겁니다.
아우, 너무, 너무 깊게 보여주지 마시고.
너무, 너무 깊게 들었네요.
예, 예. 야, 이게 브루클린 브릿지 위에서 우리가 지금 트와일라잇, 어둠이 가는 쇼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제가 많이 따라오죠, 남자들이. 네. 네.
지금까지 nbn 트와일라잇 쇼, 트와일라잇 쇼 세컨투논, 강소기업의 세컨투논 김세현 아사달 건강기능성 베개 김세현 개발자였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I'll be back.